이곳은 2022년도 청백 리포터 발대식이 있는 현장입니다. 자, 함께 청백 리포터 발대식 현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
네, 행사 시작. 그리고 위촉장을 받으신 다음에 자리로 들어가시는 게 아니고요. 바로.
여러분들이 권익위의 청백 리포터가 돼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하는 거고, 대한민국의 2천만 건에 달하는 국민들의 권익을 구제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되는 그런 출발점이다 생각합니다.
때 저희가 킬시킨 게 거의 한 20건 정도 돼요. 물론 그런.
그럼 클라이언트들이 검색해 볼 만한 키워드를 갖고 주제를 갖고 그 주제로 글을 쓰게 되는 거겠죠.
이제 국민권익위원회에 대한 소개뿐만 아니라 위원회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, 그리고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관련 교육도 들을 수 있었던 기회라서 너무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같은 목표를 가지고 열정을 가진 분들과 함께 활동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
국민권익위원회를 좀 더 자세히 알아갈 수 있고 위원장님까지 뵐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
대한민국 국가 청렴도가 1등하는 날, 그날까지 우리 청백 리포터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청백 리포터 화이팅!